요즘 따라 왠지 모르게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사소한 것들에 예민해지고 계시진 않나요? 혹시 소띠라면 오월이 당신에게 중요한 시기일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오년 오월 소띠에게 어떤 흐름이 다가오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번 오월은 소띠에게 정리와 재정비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새로운 시작보다는 그동안 놓쳤던 것들을 다시 바라보고 정리를 통해 다음을 준비하는 흐름이죠. 마치 벚꽃이 지고 난 뒤 초록잎이 조용히 자라나는 것처럼요. 직장운은 잠시 속도가 느려질 수 있어요. 막힘보다는 멈춰야 보이는 것들이 있는 시기입니다. 실수를 줄이기 위해 꼼꼼한 체크와 루틴 유지가 중요하고 특히 중순 이후에는 예상치 못한 제안이나 잠깐의 기회가 들어올 수 있어요. 단 섣부른 결정은 주의해야 합니다. 재물운은 보합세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려는 절제의 자세가 오월을 가장 편안하게 지나는 열쇠가 돼줄 거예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약간의 거리감이 생기기 쉬운 달입니다. 괜히 혼자 속상하거나 내가 뭘 잘못했나 고민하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은 감정을 너무 드러내기보다는 나를 지켜보는 시간이 더 필요한 때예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몸이 먼저 반응하는 시기이기도 해요. 특히 소화기, 위장 쪽 관리가 중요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소소한 산책과 깊은 잠이 최고의 약이 될 거예요. 소띠 여러분, 이번 오월은 느리지만 단단하게 내 마음의 정원을 가꾸는 한 달이 될 수 있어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 그건 멈춤이 아니라 내면이 자라는 시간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다음 달엔 더 나아진 흐름이 찾아올 거예요. 지금은 잠시 나에게 집중해도 괜찮습니다. 늘 응원할게요.